ls U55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5148-8562. 판매 물품 ls U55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자 김포한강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장비 위치 경기도 김포시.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년식 2010년 시간 1600시간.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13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148-8562. ls U55 트랙터 판매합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